이게 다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내 한국파마 내 한 주 도대체 어디 간 거죠? 안녕하세요, 김애나입니다. 오늘 2020년 8월 4일 영림원소프트랩 주식 공모 청약이 있었습니다. 다들 잘 들어가셨습니까? 저는 못 들어갔어요. 왜 못 들어갔냐면 저 공모주 1,000만 원 갖고 하잖아요. 근데 1,000만 원으로 청약 가능한 최대 수량이 1,500주였거든요. 근데 오늘 요거 그 경쟁률이 최종적으로 2,493대 1이더라고요. 저 한 오후 3시쯤 요거 경쟁률 확인하고 그때도 이미 2,000이 넘어갔었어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 하고 그냥 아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안 들어갔죠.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 1,000만 원으로 공모주 하는데 아, 이제 1,000만 원으로 공모주 못하나? 1,000만 원으로 이거 돈 못 버는 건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냐면 지금 저 이렇게 공모를 못 받은 게 3번 연속이거든요. 지난번에 이루다 공모 못 받았고 한국파마 공모 못 받았고 오늘 있었던 영림원소프트랩 요것도 경쟁률 밀려서 공모를 못 받았어요. 일단 이루다가 2020년 7월 28일 미래에셋 그 대우가 주관사였는데 여기서 경쟁률이 3039대 1이었어요. 저는 이때 청약을 2,000개 넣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빵주 받았고요. 그 다음에 한국파마 7월 30일에 요것도 미래에셋 대우가 주관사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, 이거 좀 독특해요. 경쟁률이 2035대 1이었어요. 그런데 제가 청약을 한 숫자가, 청약 주수가 2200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당연히 생각했죠. 아, 이거 나 공모 받을 수 있겠다. 한 주 받을 수 있겠다. 막 너무 신나는 거예요. 내 목표는 월 15만 원 벌기잖아요. 그러니까 아, 그 목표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갈 수 있겠다. 한 주 청약 받는 게 그게 어디예요? 그래서 너무 신났는데 딱 청약 결과가 빵주를 받은 거예요. 근데 내가 뭐 이해를 나는 지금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. 내 소중한 한국파마 한 주가 도대체 어디로 간 건지, 이게 뭐가 어디 다른 데로 이렇게 붙었나 싶기도 하고. 그래서 생각해보세요. 2200이라는 숫자가 2035보다 훨씬 더 크잖아요. 2200 안에 2035가 포함되어 있다고요. 2200이라는 2200cm를 잴 수 있는 긴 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러면 2035를 그 자로 당연히 잴 수 있죠. 하여튼 2200이 2035보다 훨씬 더 큰 숫자란 말이죠. 그러니까 당연히 한 주 될 수 있겠다. 아, 이거 너무 신난다 했는데 빵! 이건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내 한국파마 내 한 주 도대체 어디 간 거죠? 내 소중한 한 주? 이게 주식을 이게 빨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 한 주가 어디 갔는지 나 알 수가 없어요.
네, 하여튼 그렇게 한국파마도 청약을 못 받았어요. 그리고 오늘 영림원소프트랩 청약 못 받았고 이렇게 세 번 연속으로 딱딱딱 못 받으니까 이 1,000만 원으로 공모주 하기가 정말 어렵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지난번에 얼마 전에 제가 와이팜으로 그 공모해서 돈 벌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와이팜 3주 공모 됐었거든요. 근데 그때 네이버에 보면 종목 토론방이라고 있어요. 거기 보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. 자기가 70주 청약이 됐고 좀 꽤 괜찮은 금액에 팔아서 63만 원을 이득을 봤대요. 그래서 용돈 벌이하고 갑니다. 그런 글을 올렸더라고요. 아, 뭐 부럽기도 했고 뭐 대단해 보였고 좋았는데 계산을 해봤어요. 70주를 청약을 받으려면 얼마를 처음에 넣었어야 될까 계산을 해봤거든요. 와이팜이 이게 경쟁률이 712대 1이었어요. 그러니까 70주 곱하기 712, 그 다음에 이때 공모가가 11,000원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50% 하면은 5,500원 넣어야 되잖아요. 곱하기 5,500원 하니까 2억 7천 얼마가 나오더라고요. 하여튼 2억 7천 이상 혹은 그쯤 뭐 2억 7천 정도를 갖고 처음에 공모주를 시작을 한 거잖아요. 저는 1,000만 원 갖고 하는데, 그래서 이게 그분이 2억 7천 갖고 해서 63만 원 벌었고 너무 부럽다 그런 문제가 아니고 1,000만 원으로는 공모를 받지 못하나? 돈을 벌지 못하나? 다른 사람 이렇게 억 단위의 돈을 갖고 이렇게 공모주를 시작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프로젝트의 이름이 공모주로 월 15만 원 벌기예요. 이제 한 달이 다 돼가요. 아직 안 됐지만 공모주 시작한 지 한 달이 다 돼가거든요. 근데 아직 15만 원을 도달을 못했단 말이죠. 그래서 이 프로젝트 시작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한 달 만에 안 되는 건가? 이거 이 프로젝트 그럼 이름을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카카오게임즈? 카카오게임즈 공모가 9월 1일, 2일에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집을 팔아서 공모주를 해야 되나? 막 이런 <laughs> 댓글들도 보이고 팔 집도 없는데 지금 전 하여튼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. 오늘 엄마한테 했거든요. 엄마 오늘 영림원 소프트랩 그 경쟁률이 2493대 1이래. 그랬더니 엄마가 하는 말이 그 다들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이게 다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이렇게 반응을 하더라고요. 저 너무 웃긴 거예요. 하여튼 내 한국파마 내 한 주 어디 간 거죠? 그거 내가 알 수가 없어요. 내가 이해가 안 돼요. 나 너무 소중해요. 지금 목표 월 15만 원 벌기 지금 해야 됩니다.